สวัสดีครับ ผมมาสเตอร์ประเทศไทยแล้ว ผมชื่อแบ็กซบครับ 올해 제가 탈 솔로란 데크입니다. 디자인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슬링샷 마크도 너무 마음에 들고. 우선 잠깐 설명드리면 솔로는 보드와 케이블 양쪽을 다 쓸 수 있는 데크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타본 결과 지금까지 이런 데크는 없었다. 솔로 그런 데크입니다. 일단 보트에서 매직을 타시는 분들은, 스핀 위주의 기술을 하시는 분들은 이 데크를 쓰시는 게 랜딩률을 훨씬 높일 수 있는 방법일 겁니다. 혹시나 랜딩이 많이 밀리시거나 아니면 큰 배를 탔는데 랜딩이 튕긴다든가 그런 랜딩을 하시는 분들은 이 데크를 쓰시면 보장합니다. 랜딩 됩니다. 안 되면 경남으로 내려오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케이블을 많이 타시는데 키크에서 높이 떴을 때 무릎에 주는 데미지가 길이가 142로 길어진 만큼 많이 줄어들었어요. 보통 170에 68에서 70kg 정도시면 일반적인 데크는 138, 139를 쓰십니다. 근데 이 데크는 제일 짧은 사이즈가 140입니다. 뭐 다르게 생각하시면 좀 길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조금 길게 나왔고, 그리고 142지만 실제로 써보시면 138보다 짧게 느껴집니다. 왜 그러냐면 데크가 그만큼 가볍고 다루기 쉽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핀을 할 때 훨씬 편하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스핀이 엄청 편하다는 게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핀도 한번 말씀드리면 0.7핀이 기본으로 나갈 거고 이후에 1.0핀도 같이 나갑니다. 0.7핀이 미끄러우신 분은 이걸로 바꿔서 타시면 되고요. 0.7핀이 자기한테 맞다 싶으시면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상 데크 리뷰는 마치고요. 이제 바인딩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